etn 연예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 Everyday Girl's Day! 안녕하세요, Girl's Day입니다. 반갑습니다.
2014년을 가장 의미 있는 해로 보낸 걸그룹 Girl's Day. 한 해를 정리하며 팬사인회에서 팬들을 만났는데요. 그 현장에서 직접 만나봤습니다. 2010년 데뷔, 벌써 4년차 걸그룹이 된 Girl's Day. 2012년 4인조로 재편되면서 새롭게 출발. 드디어 정규 1집 앨범을 발표하면서 기대해로 존재감을 높였죠. 뒤이어 발표된 여자 대통령으로 업그레이드, 팬층을 넓혔고요. 올해는 Something과 Darling이 연이어 히트. 멤버 각자의 매력이 알려지면서 확실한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받으신 후에는요.
강추위에도 불구하고 계단까지 늘어선 팬들의 행렬, 역시 남성 팬들이 대부분이죠. 드디어 Girl's Day도 행사장에 입장, 반가운 인사와 함께 사인회가 시작됐습니다.
팬사인회 우리 오늘 1층에서
Girl's Day 행사에 빠지지 않는다는 고정 팬도 찾아와줬습니다.
너무 반갑고요. 사인회 지금 오랜만에 했거든요. 근데 오늘 소수로 하게 돼서 좀 안타깝고 이렇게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역시 가까이서 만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히트곡의 여세를 몰아 각종 CF에 진출한 Girl's Day. 이번에는 휴대폰 광고 모델로 선정됐습니다. 확실히 대세는 걸스데이죠?
Girl's Day가 L 전자에서 나오는 네, 귀여운 캐릭터 핸드폰의 광고 모델이 되었어요. Girl's Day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셨었나 봐요, 그죠?
네.
네, 저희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 행사에 팬사인회에 왔어요.
오늘 20시간, 20시간. 어제 12시부터
어제 12시?
5시에 와도 되는데 왜 너는 12시에 왔어?
찍으신
추워졌겠다. 추웠는데 밖에서.
준비해 주셨고요. 우리 멤버분들 배고프실까봐
하지만 팬들 앞에서는 스타이기에 앞서 오랜 우정을 나눈 친구 같은 모습인데요. 낯익은 팬들에게는 반말도 스스럼이 없습니다.
잘 가. 빨리 나와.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저희도 정말 추웠는데 그걸 진짜 하루 종일 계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희가 그만큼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광고의 핵심 하면은 이제 휴대폰 광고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핸드폰 광고까지 찍었다는 건 앞으로 정말 무궁무진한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휴대폰 CF 하면요, 약간은 시크한 매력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없으시잖아요.
지금 이 시크한
하려면 해야죠. 모델이 됐으면 해야죠, 시크하게.
귀여운 건데요.
하다가 시크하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Girl's Day 대세론에 확실한 도장을 찍은 혜리. 요즘 혜리 애교를 당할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독한 진행으로 소문난 예능 MC들도 바로 넉다운 시켜버리는데요. 이만하면 뭐 킬러 수준의 애교 아닌가요? Girl's Day를 만나기 위해 추위도 잊고 먼 길 달려온 팬들, Girl's Day 사인 한 장과 자신이 준비한 선물을 교환하는데요. 선물도 가지가지. 멤버들에 따른 취향을 나타내는 건 아닌가요? Girl's Day 오늘 여러 가지 득템하셨겠어요.
우와, 허니버터칩을 두 봉지나 받으셨습니다. 구하기 힘든 건데.
되게 희귀한 선물이잖아요. 정말 특별하고 감사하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다른 거 진짜 안 먹어도 네, 좋아요.
진짜. 네, 그래요? 네, 같이 드시면 되겠네요.
비밀이에요.
같이 드시면 되겠네요.
고마워요.
내가 다 먹어야지. 대박.
선물은 사실 다 기억에 잘 남는데요. 요즘에 과자가 구하기 힘든 과자가 있잖아요. 꿀로 만든 과자가.
네.
저는 3개나 받아가지고 이렇게 넓은 아량을 베풀면서 다들 나눠드렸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잘 먹었다고 빨리 얘기해주세요.
네.
저도 받았어요.
네, 저도 하나 있어요. 받긴 했는데 잘 먹었어요.
잘 먹었죠, 근데?
네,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죠?
네, 주신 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실제로는 네, 유라 씨 애교 되게 많거든요.
소전에도 만만치 않아요. 두 분이서 배틀을 뜨죠.
저희는 사실 걸그룹스럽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막 그런 애교를 잘 못해요.
네.
다른 걸그룹 분들도 다 못해요, 사실.
그래요?
더 잘하세요.
근데 귀엽던데?
그거는 저도 귀엽잖아요.
아, 뭐라고요?
혜리 씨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아, 누구예요? 방금 화내신 분 누구예요?
나왔어요. 아.
연예인 인기의 바로미터 CF에서 Girl's Day의 활약이 돋보이는데요. 멤버 각자 욕심나는 광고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아직도 치약 광고.
제 눈이.
술 광고. 뭐 맥주든 소주든 다 괜찮아요. 술도 왜 이렇게 상큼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약간 시원한 그런 이미지. 네.
청아한.
네, 약간 뭔가.
저는 탄산음료요. 탄산음료나 자동차요. <laughs> 너무 다른가?
탄산음료를 마시면서 자동차 광고 찍으면 되겠다.
애교만큼 욕심도 많은 혜리 씨, 이런 CF 한 편 기대할게요.
박미나.
No, 유라 언니요.
저 셀카 진짜 안 찍어요.
아니, 약간
유라 언니는 많이 찍어.
진짜로
유라 언니는 잘 건져요.
네, 저는 가끔씩 찍어서 잘 건지고요. 그렇게 자주 찍진 않아요. 저 진짜 저번에 차 타고 가는데 1시간 내내 찍는 거 봤어요. 진짜로. <laughs> 1시간 내내 찍는 거 봤어요.
그건 심취했어요.
다 똑같아요.
<laughs> 아, 여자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려서 조금 턱이 가름해 보이게 하고. 다들 어떻게 해요, 셀카 보드를? 그렇게? <laughs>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댓글 보기.
어?
혜리.
기억나는 댓글이 있다면 어떤 거였어요?
진짜 어려운 말이다. 처음 받는 질문.
나쁜 거부터 떠오르는데 좋은 거 말하려고 하니 생각이 안 나.
악플은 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네. 이제 막.
정말 즐거운 Girl's Day 수다입니다. 썸씽에서도 이런 섹시함으로 금통령에 오르기도 했죠. 달링의 깜찍함으로는 모든 남성의 로망이 되지 않았을까요? 아직 남아있는 가요계 시상식 욕심날만 한데요.
딴 데 보고 있을게.
믿고 듣는 감성 보이스.
야, 그러게 너는.
인기상. 어떤 거요?
인기상.
저는 대상.
대상. 어떤 걸 예상해요?
특대상.
특대상이요.
대상보다 더 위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대상을 받았다 생각하고 소감 한 말씀만.
죄송해요.
네, 말을 못할 것 같아요.
네, 대상은 대상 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는 참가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너무 감사해요.
네.
작년, 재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정말 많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저희도 기대가 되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사인회 현장입니다. 팬들도 보고 선물도 받고 팬들의 응원으로 에너지도 얻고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은 Girl's Day. 대승은 절대사절, 요정 같은 걸그룹이라기보다는 정말 everyday 함께하고 싶은 친근한 걸그룹입니다. 팬들도 아실 거예요.
진짜 미인인 것 같고요. 네. 아영이 화이팅!
앞으로 열심히 활동 열심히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사인회는 할 때마다 이렇게 너무 좋고요. 정말 이렇게 1m 앞에서 팬분들을 가까이서 보니까 어떤지 팬분들의 컨디션도 알 수 있고 오랜만에 보는 팬분들, 자주 보는 팬분들 다들 너무 반가워가지고 즐겁게 팬사인회를 마쳤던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마음이 아파요. 정규 앨범을 아마 준비해서 다음에 찾아뵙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직 정확히 시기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기다리시고 기대하시는 만큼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준비해서 네, 선보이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욱더 많이 추워졌으니까요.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도 조심하셔야 돼요. 알았죠?
2014년을 가장 활발하게 보낸 Girl's Day. 2015년 최강의 걸그룹으로 거듭나길 팬들과 함께 응원합니다.